동녘 글밭 팔월 십일 목요일 정치보복 아니야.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박근혜는 탄핵을 당하여 파면됩니다. 박근혜 참사가 빚은 결과이지요. 그 결과는 오월 십일 문재인 정권의 출범으로 이어집니다. 문재인 정권은 그동안 쌓였던 적폐들을 없애는 데 온 힘을 쏟고 있는 중입니다. 그 적폐는 그야말로 백 년 가까이 쌓인, 특히 이명 박근혜 정권 때 저질러진 일들입니다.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나라를 지키는 안보와 관련된 것들입니다. 안보 무능과 무책임, 방산 비리, 국방의무 불이행, 색깔론, 종북몰이입니다. 여기에 전시 작전 통제권 조교 환수와 국방력을 크게 키우는 일이 곁들여집니다. 청와대도 달라집니다. 대통령의 집무실을 광화문으로 옮기고 청와대와 북악산을 국민의 품으로 돌린다는 계획입니다. 대통령 휴양지인 저도도 포함됩니다. 대통령의 일정도 스물네 시간 공개됩니다. 검찰, 경찰, 국정원도 달라집니다. 국정원의 국내 정보 수집 업무는 폐지됩니다. 국정원의 대선 개입에 대한 지난 잘못이 스스로 고백됩니다. 검찰, 경찰의 개혁도 그 시위를 당깁니다. 안전정책이 우선적으로 바르게 자리를 잡힐 것으로 보입니다. 청와대 위기관리센터가 복원되고 국가위기관리 매뉴얼도 복구 보완됩니다. 소방방재청과 해양경찰청이 독립됩니다. 새 원전 건설을 중단하고 수명이 다한 원전은 폐쇄됩니다. 공공의료체계를 강화하고 질병관리본부의 전문성과 독립성이 보장됩니다. 이외에도 수많은 적폐는 하나하나 청산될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관심을 끄는 적폐가 바로 눈앞에 놓여 있습니다. 공영방송을 망가뜨린 적폐를 걷어내고 공영방송으로 거듭나게 하는 시급한 과제입니다. 이것에 대한 해답은 분명합니다. 정권의 입맛대로 채워진 책임자들이 정권의 노라나 방송의 공공성을 심각하게 훼손한 짓이니까요. 따라서 권력의 개노릇을 충실히 해온 책임자들에게 그 죄값을 엄중하게 물어야 합니다. 아울러 공공성을 해치는 제도적인 장치의 개선도 반드시 필요할 테죠. 그 대상은 케이비에스의 이인호 이사장과 고대영 사장, 엠비씨 고영주 이사장과 김장겸 사장입니다. 이명 박근혜 정권의 떨거지들은 적폐 청산을 정치보복이라고 아우성을 칩니다. 과연 저들의 말대로 이러한 적폐 청산이 정말 정치보복일까요?
알려진 대로 정치보복은 있지도 않은 일을 꾸며 상대방을 옥죄는 짓을 말합니다. 권력을 이용하여 저지른 죄값을 묻는 이 적폐의 청산은 분명히 사실을 바탕으로 한 정당한 역사의 심판일 뿐입니다. 또한 그 권력에 빌붙어 제 배만 채우는 짓도 결코 용서해서는 안 되는 적폐입니다. 아무튼 공영방송이 공영방송답게 우뚝 서는 그날이 앞당겨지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